또 접시마다 또 가격이 다르거든요, 또. 예.
그래요. 자, 그래서 쉬는 동안에 잠시 또 우리 맵 이야기 하다가 또 2CP 전장에서 잠깐 했던 것도 저번에 최근에 진행했었던 그런 것도 얘기해봤는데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또 한번 해보도록 했으면 좋겠네요.
예.
근데 뭐 오늘은 그래도 진행하려고 했던 게 있어가지고 그거 하고 추후에 한번 또 기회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다섯
옙.
입니다.
번째 전장이 오아시스가 선택이 됐는데요. 자, 양팀 됐나요?
네.
좋습니다. Blue팀과 Red팀 5분 네, 내려가 주셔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하시죠.
출출발.
자, 출출발.
네.
출출발.
네. 아무튼 그래서 2CP 전장 저번에는 이제 6명이 그러니까 옛날 그 옵치 1 느낌 내보자고 네, 진행을 했었던 거긴 한데 아무튼 옵치 2에 맞게 5명이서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으니까요.
그쵸.
한번 또 추후에 기회가 되면은 네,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 6명이서 할 때는 그 맵을 경험해 본 적이 있지만 또 이제 5대5 전장으로서는 또 경험해 본 적이 없잖아요.
예.
또 그것도.
그쵸.
근데 그 높은 확률로 연장 또 할걸요?
네, 그렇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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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죠?
예, 아마도. 예.
그게 예, 2CP의 묘미죠.
그렇죠.
연장할 것 같아요.
아, OSMAR님
는 계시는데,
그러게요.
팀원분들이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예.
자, 이 팀은 그 사이에 준비가 끝났고요.
예, 1팀만 이제 오시면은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너만 오면 고 상태죠, 지금.
예, 예, 그죠.
네. <laughs>
혹시 저기 닭 드시고 오시는 겁니까? 도핑입니까? 또요?
아, 도핑 의혹 있나요?
<laughs> 네. 아, 그러면은 잠시 그 OSMAR는 기다리는 동안에 잠깐 얘기를 하자면은 그 아까 네 번째 경기 끝날 때 뭐 이따가 6경기 끝나고 뭐 있어요 했는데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네.
제가 약간 뒤풀이 느낌으로
가셨네.
간단하게 할 겁니다. 예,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 뭐 내전 참여하려고 하셨던 분들도 하셔도 되고, 뭐 이 자리에 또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가능하면 하시고 싶은 분들 하셔도 되고요.
네, 그렇죠.
예, 그냥 약간 뒤풀이 재밌게 하는 거라니까요.
좋습니다.
네, 그냥 가볍게 하는 거라.
이포리?
예, 조그마한 코너 하나 마련했으니까요. 예, 그거는 일단
또 뒤풀이 하니까 또 술 생각하는 것 같네. 한번 예.
아니.
<laughs> 딱 들켰다, 딱 들켰다.
지금 화들
네.
아,
예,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 어?
진짜.
예.
뒤풀이?
뭐시고
<laughs>
저거 완전 그냥 사람 한 명 골로 보내.
선생님 여기 선생님 아니 랜선 회식이 아닙니다. 예.
네.
자, 양팀 준비됐다고 합니다.
자, 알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 오아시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laughs> 랜선 회식, 와우.
<laughs> 랜선 회식.
<laughs>
참나 정말.
랜선 회식으로는 취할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
네.
아,
네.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막. 그치, 장군이?
네? 많이 취했네 진짜.
장군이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말이야.
보통 이제 옛날에 우리네 아버지들이 이제 술 한잔 하고 오시면은 맞지?
네. <laughs>
저 새끼 뭐라 카나 저거 이러면서 자고 있는 아들 딸 깨워가지고 막 괜히 말 걸고.
<laughs> 아하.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하여튼 이따 끝나고 나서 여섯 번째 경기 끝날 때 말씀드릴게요.
맞습니다.
지금은 다섯 번째 경기란 얘기죠.
자, 그렇죠. 픽은 지금 이걸로 픽스가 된 것 같습니다.
아, 양팀에 시메트라가 있네요.
양쪽에 그렇습니다. 이게 근데 TP일 가능성이 좀 있죠?
일단
그쵸?
아.
TP 가죠?
네, 양쪽 다 TP.
그렇죠. 양쪽 TP로 갑니다.
아.
어우, 그래.
맞습니다. 그리고 나왔어요. 솔저.
오,
오, 양팀 다 트레로 바꿨네요. 시메트라 이후.
네.
맞습니다. 근데 저희 진짜 오늘 분위기 좋죠.
와, 아이고, 밀었어요.
힐 밴!
아, 힐 밴 대박.
힘이 잘 들어갔는데. 야, 이거 윈스턴 올라갔었으면 모를 뻔했어요. 근데 오리사가 잘 밀어내가지고 떨어졌고요.
그렇죠. 이거 잘 버텼습니다.
자리는 Red팀이 좋았는데.
네. 자, 2층을 일단 잘 점령을 한 레드 쪽인데,
블루팀 거점 가져가고요.
네, 거점은 땅에 있기 때문에 2층에 있는다고 해서, 네,
그쵸.
그렇죠.
먹을 수가 없죠. 일단 확실하게 2층 잡고 여기서 킬을 내서 가져가겠다라는 의견인 것 같아요. 레드 쪽 입장에서.
맞습니다.
처리가 나죠. 아, 이러면, 왜, 오, 휴.
가요? 야, 떨어지나요? 오.
메르시.
<laughs> 아,
갈꽃 이름 메르시.
저 기둥 뒤 공간 있군요. 네.
일단 오스만이 타고선 갔어요. 일단 살긴 했는데, 아, 하지만 오래는 못 가네요.
지금 오스마라님 궁극기 벌써 찼어요. 아, 하지만
빠른데요?
아하.
가져왔습니다.
자, 레드팀은 펄스가 돌았고요.
근데 이 한 턴을 가져오기가 30%면은 그래도 조금, 네,
나쁘지 않습니다. Blue팀 입장에서는요.
좀 조금 많이 지출을 했어요. 레드 쪽에서는.
맞습니다. 그렇죠. 레드 입장에서는 살짝 좀 찝찝하죠.
네.
네.
그리고 펄스 변수 제이님.
자, 은맹님 힐 밴, 네, 그렇죠. 케어는 됐고요.
이거 뽕턴 가나요?
뽕선!
아, 밀렸어요.
바 선생님 잘 쳐주고 계세요.
네, 올 때마다 바로 리턴, 리턴, 리턴.
아, 저 노엔이 먼저 잘렸고요.
자, 그렇죠. 여기 집결로 박스를 노려 보셨어요.
낙사. 아이고.
펄스 그냥 펄스 일단 나왔고요.
아,
자, 그리고 대신에 은맹님의 전수조준경. 아, 일단, 네, 일단 힐러 한 명 처리하는 것까지 만족이고요. 하지만 살리겠죠?
네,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정리가 됐죠, 지금. 브리기테가.
수면총.
어이구야, 죽창.
자, 수면총을 써주는데, 어우.
<laughs> 옆구리 맞았어요, 옆구리.
<laughs>
<laughs>
이게 그 롱기누스의 창인가요, 선생님?
네.
네, 와.
아, 밖까지 가고요.
와.
어우, 난전이에요.
자, 그래도 하나 잘랐다.
계속 난전.
네. 자,
그래서 온 것 같.
가져옵니까? 가져왔어요. 가져왔어요.
그쵸. Blue팀이 가져옵니다. 한 턴.
다시 regroup 해야 되는 레드 팀이고요. 오, 근데 한번 쓱, 한번 쓱, 그냥 스캔.
좋습니다.
너무, 너무 깊게 들어간 것 같은데요.
근데 아이고.
아이고, 과했네요, 이거.
아, 좋습니다.
<laughs>
게다가 이제 디바라서 이게 녹을 수밖에 없었네요.
그렇죠.
네.
다시 한번 가위바위보 싸움이 됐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래도 윈스턴 똑같이 나와요. 윈스턴은 해볼만 하죠, 디바한테 그래도.
힐 밴 잘 들어갔는데요.
힐 밴.
와.
아, 이거 메르시 뽕턴까지.
아, 결국에는 되면서 저희 나노 디바까지 투자가 됩니다.
다시 가져오나요?
아, 가져올 수밖에 없죠. 네, 3kill.
야, 쟁탈 오늘 좀 치열하네요.
네, 지금 퍼센트도 맞습니다.
앞경기 부산 때도 그렇고.
부산 때도 그랬군요.
네.
좋습니다. 저희 퍼센트가 거의 지금 동등해요.
네, 이렇게 주고받고 계속 그러고 있는데, 일단 뭐 수치상으로 앞서 있는 거는 레드 쪽이고요, 일단.
그렇죠.
맞습니다. 궁극기도 레드팀이 조금 더 많아요, 지금.
네. 근데 이번 한타 때 잘 봐야죠. 근데 뛰면은 아마 또 도리깨 갈 것 같긴 한데, 일단 뛰죠.
거점 그냥 내주나요?
잘 뛰었어요?
거점 내줬어요.
가져왔는데요? 아까랑 같은 사유인 것 같아요.
아이고.
거점 내주고서는 받아치자.
그렇죠. 근데 사실상 밟을 사람이 지금 애매하긴 하거든요.
어우야.
아이고.
우리 그 바코드님 브리기테 야무진데요? 자, 집게 돌리면서, 아나 낙사요.
집결까지. 아나 막사.
일단 아나 낙사하고
아, 자, 이걸 더 굴릴 수 있을까요? 블루팀?
잘 계속 될 것 같은데? 아, 거점. 아, 거점.
다시 가져옵니다.
일단 가져오게 밟아야죠.
누가 밟죠?
밟아야죠. 블루팀. 네, 윈스턴이 밟아줍니다.
가져와서 왔어요. 너프.
너프.
자,
아,
오!
아,
납작해졌어요.
아,
근데 디바 혼자 남아서
디바 혼자인데요?
이거 가져오나요?
2턴 주면은 이거 블루
자, 가져왔죠.
regroup 안 될 것 같은데요.
쪽에서 가져오면은
자, 이거 비빌 사람이 없죠. 아나가 비비러 오나요? 아나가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97, 98.
걸렸어요.
지하로
아,
아, 못 가네요.
아나가, 아이고.
아이고.
이걸 역전해서 가져오네요.
야, 1라운드 100대 99 일단. 100대 99. 오늘 쟁탈 왜 이럽니까?
<laughs> 다 가져왔다고 생각한 순간이 가장 위험한 순간이거든요. 네, 여기서 블루팀이 그걸 잘 캐치를 해냈습니다.
근데 이러면은 레드팀 작전이 본인들이 생각하는 그 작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지금 잘 맞아 떨어졌거든요. 상황만 봤을 때, 저희가 이제 관전 시점에서 봤을 때 아까 같은 경우도 2층 내어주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거점을 내주고 2층을 먹는 판단.
거점을 한번 주고 다시 이렇게 오는 거 다시
네.
받아치는.
받아치고 계속 그런 게 마지막까지 이어졌거든요. 요번에는 또 어떤 전략으로 갈지 보겠습니다.
블루팀이 거점 관리를 되게 잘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블루팀이 거점 관리를 잘해줬었죠.
네.
네.
그쵸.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얘기를 왜 이렇게 어렵게 했나 모르겠어요.
자리야.
<laughs>
다 뛰어요.
<laughs> 뭔가 말을 하고 싶었는데,
그렇죠. 자, 2층 싸움 치열합니다.
노예님, 일단 첫 킬.
근데 먼저 잘렸어요?
맞습니다. 양쪽 다 지금 리퍼를 기용해 와가지고 힘싸움을 강하게 가져가 주겠다는 것 같은데, 예.
그쵸. 여기도 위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 되는 데가 많아서
아이고.
와,
리퍼가 필요했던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일단,
그래도 일단 거점은 메르시?
자요. 일어났고요.
여기서 일단 첫 번째 거점을
빼네요.
네.
가져가는 거는 레드팀이고요.
자, 12% 가져갔어요.
아니죠. 블루팀이 12%를 먹었네요. <laughs> 자, 이렇게 소소하게 블루팀이 계속 이득을 조금씩 봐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 주방 하나 줬고요.
자, 뛰었습니다.
자, 발키리 들어갑니다.
2층으로요.
발키리. 자, 이 안에 진입하면서.
자, 갈라줬습니다. 솔저. 표현 됐고요.
리퍼, 아이고.
자, 아이고.
오, 리퍼 정리.
이러면 윈스턴 쉽게 진입할 수 있죠.
그렇죠.
뒷라인으로.
이제 그를 가로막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자리에 갈렸는데,
근데 자리야 나노 강화제인데요.
자, 나노 자리야.
아, 지금 에너지 60%대.
자, 자탄도.
근데 다시 거점을 갖고 왔어요.
아, 잠깐만, 아, 힐러 묶였어요. 자, 이제 <laughs> 블루 탱커는 지금
근데 교환.
자, 그렇죠.
화가 나 있고요.
많이 왔어요.
드리블 나이스.
아이고.
어우, 와.
아, 죽음의 꽃까지 그냥 안전하게 그냥 돌렸고요.
자, 죽음의 꽃까지 올려줍니다. 자, 궁극기 메타 이거죠.
이러면
저희 블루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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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거점 유지하죠.
자,
정도는 쓰고.
요번 거점 먹고 있을 때 더 올려야겠다. 그래서 확실한 투자를 한 것 같습니다.
디바로 바뀌었어요.
저희 또 밥이 도니까요.
네.
자, 레드팀 입장에서는 밥을 빨리 재우고 뭔가 다른 궁극기를 굴려서 킬을 내주셔야 되고요. 이번 한타. 네, 천천히 침입합니다.
자, 어디로? 어디로?
자, 2층으로 왔습니다.
일단은 잠깐 간보다 내려왔고요.
네, 살짝 내려와서.
아, 리퍼 잘렸어요.
아이고.
자, 전수조준경 갑니다.
들어가요! 네, 1kill, 2kill!
아, 좋아요. 와, 히카리님까지 정리됐나요? 예, 됐네요.
네, 마지막 한 조각까지 네, 놓치지 않으면서 이렇게 정리를 완료합니다.
솔저공 하나로 잘 밀었네.
또 주고받는 또 2라운드.
그렇죠.
과연
그다음에 밥 발키리.
여전히 궁극기는 레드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은맹님의 갈라쇼가 어떻게 될지.
숨어 계시네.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네, 나노까지 있거든요.
지금?
믹다!
야,
예!
돌아요!
갈라쇼.
너무 기분 좋죠.
아, 자, 여기까지는 많이 갔고. 자, 기다린 만큼의 또 큰 결과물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또 거점 게이지 또 비슷해지고요.
네.
그렇죠. 거기다 지금 궁극기 상황도 궁극기 썼음에도 지금 비슷하죠. 레드팀이.
랠리 한번 돌려갖고 시간 끌면은 모르겠는데, 이거. 왜냐면 지금,
이야, 지금 거점 티키타카 미쳤는데요.
밥 밀렸어요.
예.
자, 나노리퍼였죠, 이건.
네, 90% 거점.
랠리는 아직 안 올리네요.
근데 이러면은 밥을 써버려서 비빌밥을 저희 결국엔 윈스턴 뛰어야 되거든요. 자,
야.
그쵸. 이거 불가피하게 뛰어야 됩니다. 좋든 싫든 뛰어야 되는 상황.
민수 혼자.
네.
아니 리퍼 잘렸어요.
킬이 나와요, 근데?
어?
갈라시?
자, 이거는
이거
어, 아프네요.
거점 내주나요?
자, 죽음의 꽃.
좀 노예님 아파요. 우액.
자, 부활까지 됐고요. 자, 여기서 윈군까지 투자를 해주면서
자폭을 쓸까요, 솔트리님?
지시나요? 자, 목표는 올렸어요.
일단은 그냥 쓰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자, 이거 가져오겠다는 뜻이죠.
아이고, 노예님 궁 쓰다가 갔고요.
야,
자, 이러면 레드팀 유리합니다.
아이고.
와.
자, 2라운드는 100대 78. 레드팀이 또 점수 복구시켰습니다. 자, 이번 쟁탈도
자, 한참.
풀라운드네요.
네, 3라운드까지 가네요.
<laughs> 아이고.
아이, 즐거워라. <laughs>
<laughs> 네, 결국엔 마지막 전장까지 왔습니다. 행복하네요.
네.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래요. 지금 아까 어쩜 티키타카 미쳤다 그랬는데, 첫 번째 경기 때도 그랬고요.
그렇죠.
지금도 그렇고요.
아, 요번 오아시스에서 거점에 대한 약간 이런 키워드로 싸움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자리야와 오리사.
탱 조합이 좀 바뀌었죠.
네.
예.
벽, 빙벽!
벽을
아, 빙벽 잘 올렸죠. 근데 양쪽에 또 뭐 약속한 듯이 메이가 다 기용이 돼서.
그렇습니다. 이거 메이 평소에 나오지도 않던 게 지금 양쪽에 다 나왔어요.
네. 네. 그래서 서로 짰습니까, 선생님들?
아, 그러게요. <laughs>
자, 거점은 블루 쪽에서 먼저 밟아서 가져갑니다.
네? 할아버지 소리가 들리는데요?
어디서 앓는 소리가 나는데요?
<laughs> 괜찮으세요?
아,
아프지 마세요.
<laughs> 할아버지 일어나는 소리 들리는데?
네, 죄송합니다.
갈렸어요?
마이크 켜져 있었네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질병 이슈.
아프지 마. <laughs> 네.
네.
일병.
자,
메이 갈렸어요?
꽃차님.
일단 갈랐어요, 솔트리님.
갈렸고.
자, 음맹님
불사 잘 깔렸어요. 불사가 제 역할 잘해줬거든요.
네,
근데, 아이고.
빙글빙글 빙글 빙글 빙글.
일단은 빙글빙글.
은맹님.
은맹님이 뒤로 돌아서
아니.
아이고.
지금 다 죽이고 있어요. 어쌔신 크리드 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네.
네.
뭐
네, 그쵸.
총보다 화살이 세네요.
맞습니다.
야, 이번에도 거점 게이지
야.
네. 비슷비슷해요.
34%에서. 예.
아까랑 비슷한 양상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모르겠어요. 그래서 누가 이긴다는 거죠? <laughs>
<laughs> 일단 또
궁금하네.
잘하는 팀이 이긴다.
네.
맞습니다. 저번이랑 또 상황이 비슷하죠. 또 30% 가져오고 첫 한타를 내줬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아, 이번엔 공대전 또.
윈도우!
자, 윈도우 나왔고요.
윈도우.
오, 측면에 쏠죠.
자, 윈도우를 잡아먹는 한조의 용.
일단 불사로 일단 안전하게 잘 깔아줬고요.
맞습니다. 근데 레드팀 단단해요, 지금 조합이.
뒤에 힐러진도 힐 잘 들어가고 있고요.
맞습니다. 이거 지금 아직 간만 보고 있죠.
자탄.
자탄. 자, 궁극기 지금 불이 4개가 들어왔어요. 아이고.
오오오.
자, 집결로.
와.
야, 일단 불사로 잘 버티긴 했지만, 어렵.
자, 궁을 쭉쭉 투자해주고 있는데,
아이고.
자, 잠깐 궁쇼가 있었어요.
아하. 그쵸. 이제 노이님, 노봉주.
네,
노봉주.
<laughs>
너무
노봉주.
그 뒤에 따라가는 재봉주.
너무 따라가는데요.
안녕.
<laughs> 재봉주.
<laughs> 재봉주.
요번주 성공.
재봉주 뭐 재봉하시는 분인가요?
<laughs> 재봉주의 노봉주.
<laughs> 네.
재봉주.
<laughs>
우리 뭐 잠깐 재밌게 얘기하는 사이에 레드 점유율이 80%가 넘어갔어요.
벌써 넘었어요?
그렇죠.
네. 이 아까
마지막 한타.
막판인데요.
직전 한타를 잘 지켜갖고 올리고 있거든요.
아, 지금 노봉주 대 재봉주 대결.
이거.
묶였어요.
잘못 꼈어요. 근데 오리산 탈출하죠. 비급하게 혼자 탈출.
네.
오리사 녹았어요.
오, 이게 딜이.
이러면 또 가져오나요?
예.
가져와야죠.
자, 그래도 이거는 99% 먹은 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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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어?
이걸 째봉주?
어라?
째봉주?
짜봉주! 짜봉주!
째봉주! 째봉주!
짜봉주!
야, 이거.
째봉주!
짜봉주!
와.
야!
<laughs>
자,
자, 이거.
야, 마지막 팔굽혀펴기까지.
네, 레드팀 <laughs> 승리했고요.
자, 짜봉주가 되네요.
우리 봉주라이프 째봉주의 승리로 <laughs> 갔습니다. 같이 볼게요.
짜봉주 가슴팍에 금메달 걸렸거든요.
봉주 라이브.
네.
아, 아까 은맹님 그 한타 때 3kill 정도 나왔던 거 그 장면인가요?
그렇죠. 어쌔신 크리드 1 암살.
어우. 아, 뒤에서 <laughs> 아니 뒤통수를
오.
2 암살.
이렇게.
이야.
자, 3kill.
오.
Assassin, Assassination.
네.
네.
야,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번째 경기 오아시스까지 진행을 했고요. 아, 인상 깊었습니다. 마지막 째봉주님의
째봉주와 노봉주의 대결 잘 봤습니다.
네, <laughs> 째봉주 노봉주였는데, 야, 마지막에 그 제이님, 와,
<laughs> 해봉주, 노봉주. 그러게요.
마지막 솔직히 아까 그 가져올 줄 알았는데 거기서 그 아예 딱 못을 박아버리는 또 킬이 나오게 되면서 정리가 됐어요. 그래서 예, 레드팀이 승리를 하게 됐고요. 오늘 쟁탈도 계속 2대1 경기, 예, 풀라운드 가는 접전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뭐 오늘 참 알차네요.
그렇죠.
알차고요. 예.
중계하는 입장에서는 재밌죠. <laughs>
네, 하여튼 매 경기 참여하시는 분들 너무 이제 고생을 하시는 것 같고요. 이제 저희 내전에 정식으로 진행하는 경기는 한 경기 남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여섯 번째 경기 끝난 후에 잠시나마 조그마한 거 뭐 하나 하고 있으니까요. 예, 준비 중이에요. 지금 한쪽 구석에서 뚝딱뚝딱 준비 중이라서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잠시 쉬었다가 오늘 내전 여섯 번째 경기 마지막 경기
마지막 경기.
네.
일단 마지막 경기로 잠시 후에 오도록 하겠습니다.